오늘은 4월 15일이고요. 프랑스에는 코로나19 확진자가 14만 3,303명, 어제 사망자 수가 762명이 추가되어서 총 15,729명이 되었어요. 오늘로 이동금지령이 시행된 지 29일째가 되었고요. 4월 13일에 강경화 외교부 장관의 프랑스 공영국제방송 프랑스 24에 위성 연결 인터뷰가 있었는데요. 같은 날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었던 에마뉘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의 TV 담화가 8시에 있었고요. 마크롱 대통령의 담화가 끝나자 발표 내용을 요약 및 정리해 준 후에 바로 강경화 외교부 장관의 인터뷰를 방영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았는데요. 강경화 장관은 프랑스 방송과 인터뷰에서 유창한 영어로 카리스마 있고 침착하게 약 13분간 정도 우리 정부의 코로나19 대처 상황에 대해 설명하며 앵커의 질문에 답을 했는데요. 강경화 장관은 한국의 코로나19 확산세가 최근 안정화됐다. 신속하고 선제적인 대처는 우리 정부의 철학일 뿐 아니라 최근 경험들, 세월호 참사와 메르스 사태에 반영된 것. 2014년 세월호 참사 당시 정부의 매우 미숙한 대응이 있어 이른 집단 트라우마로 남았다며 다음해 메르스 사태 때도 정부 대응이 큰 비판을 받았지만 지금 정부는 이런 사태에 준비가 돼 있었다. 또한 한국 정부가 국민들의 이동의 자유를 존중하면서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차단하고 있고 프랑스, 스페인 등 유럽 국가들의 강제 이동 제한령과는 다르다. 바이러스 차단을 위해 이동을 제한해야 하지만 한국 정부의 철학은 언제나 국민의 이동의 자유를 존중하는 것이라며 이동 제한은 한국인들에게 받아들일 수 없는 문제일 것이다. 한국은 대구 경북에서 바이러스가 급속히 확산했을 때에도 그런 조치를 하지 않았다. 사람들은 어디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고 강제 봉쇄는 우리의 개방 원칙에 위배된다. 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이날 진행자는 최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세계보건기구 WHO의 코로나19 대응이 느리고 중국에 지나치게 관대하다고 주장한 것과 관련해 의견을 물었는데요. 강 장관은 한국과 WHO는 긴밀히 협력하며 서로 도움을 주는 파트너 관계로 위기 대처를 리드하는 WHO를 우리는 지지해야 한다고 답했는데요. 또 진행자가 북한의 코로나19 확진자가 없다는 통계의 신뢰성에 대해 묻자 강 장관은 그것이 공식 입장이지만 에누리에서 받아들여야 한다며 우리 정부는 이번 위기와 관련해 협력을 북측에 제안했지만 아직 긍정적 답신을 받지는 못했다고 설명했고요.
강경화 장관과 프랑스 24의 인터뷰는 프랑스어와 영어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하루 전에 불어로 유튜브에 올라온 강 장관의 인터뷰는 약 24만 번의 조회수가 나왔고 좋아요가 약 1,800개, 싫어요가 149개였는데요. 또 댓글은 597개가 있었고요. 댓글 몇 개를 읽어드릴게요. 먼저 아이디가 리샤 오로세기에 데곤델, 불어로 Quelle différence énorme comparée avec le gouvernement français qui fait vraiment amateur. 아마추어인 프랑스 정부에 비하면 얼마나 다른지. 또 다른 댓글은요. 아이디가 존 비니. 한국의 장관이 인상적이다. 한국 과학자들과 정부는 이 바이러스에 대해 다 알지는 못했지만 바이러스를 막았다. 우리 프랑스 정치인들은 마스크를 쓸 필요가 없고 검사를 할 필요가 없다고 했다. 그리고 우리는 바이러스가 다 퍼진 상태로 선거를 하러 가야만 했다. 또 다른 아이디가 골라페스. 똑똑한 사람들, 한국 사람들 vs 바보들, 그러니까 프랑스 사람들, 흐흐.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과 프랑스 사람들의 다른 점. 그리고 다른 분은 또 아이디가 오로미 오로미, elle est classe, 멋있다. 또 아이디가 필리프 아지아나 시스. 프로페셔널한 진짜 찐 장관은 주제를 잘 파악하고 있고 투명하고 확실하게 말했다. 한국은 과거로부터 배웠고 겸손하게 대처했다. 그리고 패닉 없이 계획을 이뤄나갔다. 서양이 잘 보고 배워야 한다. 재밌는 댓글이 참 많았는데요. 인터뷰를 보면서도 한국과 또 외교부 장관이 참 자랑스러웠지만 댓글을 보면서도 참 뿌듯했는데요. 외국에 나와 살면 더 애국자가 된다고 하는데요. 코로나19 사태가 터졌을 때 외국에 있으면서 한국을 걱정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이제는 밖에서 한국을 볼 때 모든 면에서 선진국보다 더 잘하는 모습에 정말 그 어려운 걸 해내는 모습에 참 자랑스럽습니다.